안녕하십니까. 판례를 분석하는 남자 고시낭인입니다. 구독, 좋아요. 오늘 설명드릴 판례는 성수대교 사건. 이제 다 들어는 보셨죠? 성수대교. 끔찍했죠? 성수대교가 그냥 중간에 끊겨져 가지고 그냥 차들이 다 떨어졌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이건 과실범의 공동정범을 인정한 사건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성수대교 교량의 시공을 맡은 엑스건설회사 기술이사, 뭐 기술이사 막 다 나옵니다. 이거 여기 성수대교 지을 때 관련, 관련했던 사람들, 뭐 철구부장, 뭐 철구부장도 있나봐요. 뭐 교량 트러스 설계대로 정리, 정밀하게 제작하도록 하는 뭐 누구 누구 누구, 뭐 현장 소장, 뭐 현장 소장부터 해가지고 쫙 나옵니다. 뭐 그 의무를 게을리하여 잘못 제작된 트러스를 교량 가설에 사용토록 하는 등 시공상의 잘못을 방치하게 하였다. 성수대교 교량 건설에 대한 발주청인 서울특별시의 현장 감독 공무원 정과 무, 하여튼 뭐 이거 다 들어가죠. 이제 뭐 관리인들부터 해가지고 이제 용접 제작 조립되었는지 여부 등을 확인하는 등 현장 감독을 철저히 할 구체적 주의의무가 있음에도 이를 게을리하여 철저한 현장 확인 등을 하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 이제 과실이 있는 거죠. 다. 이때 삼십이 명이 사망했대요. 이 사람들은 진짜 이게 다리가 끊어질 줄 누가 상상이나 했나요? 저도 그때 그 뉴스, 뉴스를 봤던 기억이 나는데 진짜 황당했어요. 진짜로 막 이렇게 뚝 끊어져가지고 그냥 대교가 그냥 뚝 끊어졌어요. 뚝 그냥. 하여튼 이 사람들 다 집어넣어야겠죠 이제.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한 거예요. 이 사람을 이제 과실범의 공동정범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예. 판결 요지를 뭐라 했냐면, 이 사건 성수대교와 같은 교량이 그 수명을 유지하기 위하여는 건설업자의 완벽한 시공, 감독, 공무원들의 철저한 제작, 시공상의 감독 및 유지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공무원들의 철저한 유지 관리라는 조건이 합치되어야 하는 것이므로 위각 단계에서의 과실 그것만으로 붕괴 원인이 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합쳐지면 교량이 붕괴될 수 있다는 점을 쉽게 예상할 수 있고, 따라서 위 각 단계에 관여한 자는 전혀 과실이 없다거나 과실이 있다고 하여도 교량, 교량 붕괴의 원인이 되지 않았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붕괴에 대한 공동 책임을 면할 수 없다고 봄이 상당하다. 공동 책임을 인정, 인정하죠. 이 사건의 경우 피고인들에게 트러스 제작상 시공 및 감독의 과실이 인정되고 감독 공무원들의 감독상의 과실이 합쳐져서 이 사건 사고의 한 원인이 되었으며, 한편 피고인들은 이 사건 성수대교를 안전하게 건축되도록 한다는 공동의 목표와 의사연락이, 의사연락이 있었다고 보아야 할 것이므로, 의사연락이 있었대요. 이제 뭐 다시 뭐 의사 연락이 있었대요. 같이 뭐 튼튼하게 지어야 된다는 뭐 그런 뭐. 하여튼 가, 쭉 해서 이 사건의 경우 피고인들에게는 뭐 하여튼 과, 그 과실이 인정되고 과실이 합쳐져서 이 사건 사고의 한 원인이 되었으며, 한편 피고인들은 이 사건 성수대교를 안전히 건축되도록 한다는 공동의 목표와 의사 연락이 있었다고 보아야 할 것이므로 피고인들 사이에는 이 사건 업무상 과실치사상 등 죄에 대하여 형법 삼십 조의 공동정범의 관계가 성립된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예. 그러니까 과실범의 공동정범을 인정했어요. 근데 여기서 학자들이 비판하는 게, 학자들이 또 비판을 막 가합니다. 이제 비판을. 이 공동정범이라는 건, 예. 예, 공동가공에 의사가 있어야 되고, 이거는 이제 공모, 공모. 예, 공동의사에 의한 예, 기능적 행위지배가 있어야 돼요. 예, 이게 있어야 돼요. 근데 과실이라는 게, 과실범이라는 게 공동 가공의 의사가 있나요? 과실을 저지르는데 얘네 공모해가지고 과실을, 과실을 저지르나요? 어떻게 공모를 해야 되는데 그 과실로 공모를 저지를 수가 있죠? 과실은 실수라는 건데. 이, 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비판을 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자들은 그래도 이해는 한다는 거예요. 이해는. 네가 왜 이런 판결을, 대법원이 이런 판결을 내렸는지 이해는 한다 하면서 평을 얘기해 줍니다. 이 대상 판결에서 대법원의 판시 내용은 대형 건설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사건에서 당해 건설 사고에 책임 있는 관계자들을 모두 처벌해야 한다는 일반 국민의 법감정을 고려한 것으로 보인다. 만약에 이게 과실범의 공동정범을 인정 안 하면은 이 사람 개인적으로 하나하나씩 다 과실을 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 과실들을 다 처벌해야 돼요. 따로따로. 그러면 이거 다 입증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주의무 위반을 해야 되는데, 주의무 위반이라는 거를 이제 입증을 해야 되는데, 이런 주의무 위반이라는 걸 다 일일이 다 어떻게 입증하겠어요. 그러니까 공동정범 묶어가지고 하나로 처벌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마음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예. 근데 이런 것 때문에 이 공동정범을 인정하는 거는 문제가 좀 있는데, 그래도 현실적으로 일반 국민들 법감정을 위해서 이건 이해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법원은 형사정책적 예, 필요성으로 인해서 예, 과실범의 공동정범을 인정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 대법원 판례는 과실범의 공동정범을 꾸준하게 계속 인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판례 설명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도와주세요. 읽어봐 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